오늘은 야고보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야고보는 고난 중에 있는 형제들에게 권면합니다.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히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농부가 참고 기다리는 것은 기쁨으로 곡식단을 거둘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로 올려져 가실 때 곁에 있던 두 천사가 말했습니다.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예수님께서도 친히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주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안심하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마음을 굳건히 하고 견딜 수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우리의 심판장 되시는 예수님은 바로 문 밖에 와서 서 계십니다. 고난의 때에는 누구나 원망과 불평의 말을 내뱉기 쉽습니다. 그렇지만 성도들은 스스로 낙심하거나 서로 원망하지 말아야 합니다. 믿음의 선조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아야 합니다. 가장 정의로운 심판장이신 예수님께서 모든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잘못된 것들을 바로잡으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눈물로 참고 씨를 뿌릴 때 기쁨으로 거두게 하실 주님을 믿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을 본으로 삼아 원망과 절망을 이겨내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